백문이 불여 일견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100번 듣는 것보다 한 번 보는 것이 더 낫다, 그런 말이죠. 백문이 불여 일견이라는 말은 우리 일상생활에서 종종 경험되어지는 말이기도 하고 또 많이 적용되는 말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친구가 또 어떤 TV 방송에서 어디 어디 무슨 맛집이 있다 막 소문이 났어요. 그래서 그 주변을 갈 일이 있어서 그 소문난 맛집을 가서 먹어봤는데 어떤 경우는 정말 맛집인 경우도 있고 어떤 집은 별로 평범한 집인 경우도 있습니다. 백문이 불여 일견이에요. 100번 들었어도 한 번 가서 먹어본 것만 못함을 경험하게 됩니다. 또 텔레비전 방송에서 또 광고들을 아주 많이 하죠. 그래서 이것이 좋다 저것 좋다 많이 광고해서 그것을 선뜻 샀는데 막상 써 보니까 별로 평범한 그런 물건인 경우도 우린 종종 경험을 합니다. 얼마 전에 저희 집에서 세탁기를 교체를 했습니다. 10년 넘게 쓰니까 탈수할 때 덜덜덜 거리는 소리가 탱크 가는 소리 같이 들려서 소리도 거슬리고 고장 날 것 같고, 그래서 기사분을 좀 오라 해서 이야기 들었더니 부품을 교체하면은 몇 년 더 쓰는데 이것도 수십만 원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좀 고민을 하다가 텔레비전 또 인터넷 또 여기저기 소문을 들어서 이제 교체를 했습니다. 삼성으로 할까 LG로 할까 다 좋죠. 그런데 이제 또 선택은 우리의 몫이니까 이제 저랑 아내가 이제 상의를 해서 드디어 아주 좋은 거로 선택을 했습니다. LG 드럼 트롬 세탁기로 <laughs> 선택을 해서 얼마 전에 딱 들여놨어요. 아주 세탁하는 소리가 부드럽고요, 세탁도 잘 되는 것 같고 아주 좋습니다. 근데 한 가지 써보니까 한 가지 또 약간 불편한 게 있는 거예요. 제 경우, 이건 제 경우입니다. 여러분 어떤지 모르겠어요. 저 개인적인 경우예요. 제가 이제 돌리고 또 이제 저한테 좀 부탁을 해서 빨래를 이제 꺼내야 되잖아요. 근데 그 전거 이렇게 이제 이렇게 뚜껑식 이렇게 손을 넣어서 이렇게 이제 집어내는 건데, 드럼은 보니까 옆구리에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엉거주춤하게 이제 허리가 되니까 순간적으로 허리가 하고 이게 약간 허리가 약간 불편한 그런 느낌이 들어서, 야, 이게 100점짜리는 세상에 없구나, 그런 생각을 잠시 해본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듣는 것보다 보는 것이 훨씬 더 확실한 경우가 우리 일상생활에도 여기저기 많이 있습니다.
성경을 보시면 예수님 믿는 믿음에는 예수님도 말씀하셨듯이 믿음의 종류가 아주 많아요. 큰 믿음이 있습니다. 작은 믿음이 있습니다. 또 산 믿음이 있습니다. 죽은 믿음이 있습니다. 또 어떤 거는 듣는 믿음이 있고 어떤 것은 보는 믿음이 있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으셨던 베드로후서 1장 이 본문의 말씀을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듣는 믿음 그리고 보는 믿음이 조금 다르다. 하나님 믿는 믿음은 똑같은데 어떤 사람은 듣는 거로만 인해서 믿는 사람이 있다. 어떤 사람은 보는 것 때문에 믿는 사람이 있다 라고 지금 사도 베드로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16절 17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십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을 너희에게 알게 한 것이 교모히 만든 이야기를 따른 것이 아니요 우리는 그의 크신 위엄을 친히 본자라. 지극히 큰 영광 중에서 이러한 소리가 그에게 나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실 때에 그가 하나님 아버지께 존귀와 영광을 받으셨느니라. 지금 사도 베드로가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죠. 예수님의 능력, 예수님의 강림하심, 탄생하심, 이 모든 것들을 지금 제자인 입장에서, 사도 입장에서 편지로 지금 다시 믿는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 이 예수님의 강림하심, 예수님의 수많은 능력, 이런 것들이 어떻다고요? 사람들이 교묘하게 만든 이야기를 우리가 들은 것이 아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직접 본 사람이다. 예수님을 친히 두 눈으로 본 사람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사도 베드로가 예수님을 친히 보았다라는 것은 크게 두 가지로 보시면 됩니다. 하나는 예수님 3년 동안 제자로서 예수님 따라다니면서 예수님을 육신적으로 계속 매일 3년 동안 봤죠. 아침, 점심, 저녁 말씀 듣고 어디 가서 보고 기적 베푸는 거 보고 그걸 다 베드로가 직접 다 봤어요. 이게 봤다는 겁니다. 근데 본문의 말씀을 보시면 이 베드로가 예수님을 친히 우리 두 눈으로 봤다라는 이 의미는 한 가지 더 나아가서 예수님께서 변화산에 올라가셔서 신령한 모습으로 변화되는 모습을 나는 두 눈으로 똑똑히 봤다. 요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복음서를 보시면 예수님께서는 12 제자를 선택하셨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베드로, 야고보, 요한 이 세 제자를 조금은 더 각별하게 여기신 것 같아요. 그래서 특별한 일이 있을 때 세 제자만 데리고 가신 일이 있습니다. 세 번 나오죠, 복음서에. 언제 나오나요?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죽었을 때 그 딸을 달리다 굼 하고 살려내실 때 베드로, 야고보, 요한 세 제자만 데리고 가십니다. 마가복음을 보시면은 다른 사람들이 따라오는 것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라고 말해요. 예수님 분명한 의도가 있으신 거예요. 세 사람만 딱 골라서 나와 함께 가자. 그리고 부모와 딱 요 세 제자, 부모 두 사람, 예수님 요 분만 죽은 소녀를 살리시는 기적 현장에 있게 됩니다. 또 변화산의 체험을 하실 때도 세 제자만 데리고 올라가셔요. 마지막 잡히시던 날 밤 마지막 기도하시던 겟세마네 기도의 자리에도 세 제자만 데리고 올라가십니다. 이 세 번의 사건이 특별하게 세 제자만 선택하셔서 데리고 가시는 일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변화산에 올라가실 때 그때 12 제자를 다 데리고 가지 않고 베드로, 야고보, 요한 요 세 제자만 골라서 데리고 가셨어요. 그리고 시간이 좀 지나는 가운데 예수님께서 구름 가운데 나타나는 모세, 엘리야 이 두 분과 함께 이런저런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모세는 구약의 율법의 대표이시죠. 율법을 받으신 분이니까. 그리고 엘리야는 선지자들의 대표가 엘리야입니다. 그리고 구약은 율법과 선지자잖아요. 이 두 가지 대표되는 모세, 엘리야와 더불어 예수님이 구름 가운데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 내용을 성경에서 말씀하기를 예수님의 별세에 대해서, 예수님 죽는 문제에 대해서 세 분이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었다라고 성경은 말씀을 해요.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은 우리는 지금 아주 익숙한 얘기입니다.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기본적인 신앙의 기초지요. 그러나 요 당시로 올라가면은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은 엄청난 신비예요.
아무도 그것을 알지 못하는 시점이고 이해하지 못하는 시점이거든요. 소위 말하면 하나님의 특급 비밀, 하늘의 top secret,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입니다. 근데 요거를 예수님, 모세, 엘리야 세 분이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는 것을 지금 세 제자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얼마 있어서 예수님의 모습이 얼굴과 옷이 사람들이 아무리 빨래를 해도 하이타이를 넣어도 그렇게 하얗게 할 수 없을 정도로 하얗게 변하시고 광채를 발하는 신비한 모습으로 예수님이 변모하십니다. 이거를 세 제자가 두 눈으로 본 거예요. 그리고 그때 하늘에서 소리, 하나님의 음성이 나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그의 말을 들어라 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듣는 놀라운 신비 체험을 하게 됩니다. 산 아래에 있던 아홉 제자는 이런 모습을 베드로, 야고보, 요한 통해서 그냥 들은 거예요. 들은 것밖에 없어요. 직접 보지를 못했습니다. 아홉 제자는 듣는 믿음이에요. 들은 믿음이에요. 그런데 이 세 제자는 직접 눈으로 보고 믿는 믿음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런 직접 예수님의 신비한 모습을 본 세 제자가 다른 아홉 제자에 비해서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그 강도, 깊이, 확실성이 훨씬 더 강하지 않았을까? 더 믿음이 성장하고 성숙하지 않았을까? 분명한 이야기가 될 것 같습니다. 베드로를 보면은 예수님 믿게 된 첫 번째 일은 동생 안드레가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형 우리 한번 가보자, 그런 동생의 말을 듣고 예수님께로 가죠. 요한복음 1장에 보시면 이렇게 듣는 믿음으로 갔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실제로 뵙고 또 이런 변화산에서 예수님의 신비한 모습을 뵙고 점점점 깊은 믿음의 단계로 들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믿음도 비슷한 어떤 흐름을 나름대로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예수님 믿을 때 나는 예수님 봤어, 그런 분 가끔 있는데 영의 눈으로 신비체험으로 보실 수 있죠. 아주 훌륭한 겁니다. 일반적인 경우를 보면은 저나 여러분이나 친구나 부모님이나 뭐 누구의 전도를 통해서 일단 들어요. 그래서 아, 그럴듯하다. 또 마음의 문이 열리면은 들어서 교회 가고 또 성경 보고 설교 듣고 예배 드리고 이렇게 하다가 점점점 성경을 보면서 믿음이 생기고 깊어지는 그러한 흐름을 나름대로 갖지요. 그러다가 특별한 경우에 어떤 신비 체험을 한다든지 정말 영의 눈이 활짝 열려서 성경 말씀이 하나님 말씀으로 확 살아나는 그러한 체험을 한다든지, 아니면 정말 부활하신 예수님을 영으로 뵙는 분도 있고 뭐 이런 걸 얼마든지 가능성이 있습니다. 베드로 경우도 마찬가지, 우리도 마찬가지. 믿음의 일반적인 그 과정을 보면 듣는 믿음에서 보는 믿음으로 점점 점점점 깊어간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16절 말씀 보시면은 우리는 그의 위엄을 친히 본 자라 라고 베드로가 말씀을 합니다. 우리는 복수죠. 베드로, 야고보, 요한 이 세 제자가 변화산에 같이 올라갔으니까 우리는 친히 직접 예수님의 그 놀라운 위엄을 직접 봤다라고 말을 합니다. 요한일서 1장 1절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것은 요한 1서는 사도 요한이 쓴 서신서이죠. 1장 1절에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 손으로 만진 바라 라고 사도 요한도 말씀해요. 먼저 들었다. 세례 요한으로부터 뭐 들은 게 있죠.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라고 들은 게 있어요. 그 다음에 예수님을 찾아가서 예수님 만나죠. 예수님 만나서 어떻게 해요? 눈으로 본 바요. 그 다음에 아주 중요해요. 자세히 보고 우리 손으로 만진 바 되었다. 사도 요한은 한 걸음 더 나가죠. 베드로는 보았다 여기까지 가는데 사도 요한은 어떻게 해요? 우리가 들었다, 예수님 봤다, 자세히 봤다. 또 어떻게 해요? 우린 직접 손으로 만져봤다. 예수님 만져봤다 라고 더 확실한 믿음의 자리에 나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도 듣는 믿음, 보는 믿음, 또 예수님을 만져보는 믿음, 이제 그런 믿음으로 점점점 깊어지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게도 크게 믿음을 두 가지로 말할 수 있겠죠. 하나는 듣는 믿음이 있고 보는 믿음이 있어요. 듣는 믿음을 쉽게 말씀드리면은 어릴 때 아버지 어머니가 예, 오늘은 주일이니까 교회 가라 하고 옛날에 뭐 동전 하나 이렇게 이제 손에 쥐어주면은 교회 학교를 어릴 때 졸졸졸 뭐 친구랑 같이 가던 시절이 여러분 있지 않았습니까? 또 이제 친구 전도해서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뭐 잘 모르지만 친구가 좋으니까 또 친구 따라서 교회를 가던 일도 있습니다. 근데 이것은 자기가 예수님을 정말 믿어서라기보다는 부모님이 말씀을 하니까 혹은 친구가 권면하니까 그 말 듣고 그냥 몸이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도 이제 중고등학교 시절까지만 해도 정말 교회를 그냥 이렇게 겉으로 뱅뱅뱅 돌던 믿음 생활을 했는데, 쉽게 말하면 듣는 믿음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버지 장로님이시니까 이제 아버지는 이제 시골 교회에 계셨고, 또 저희는 또 공부한다고 또 시내로 또 이제 나와 있어서 이게 좀 조금 이제 거리가 떨어져 있었는데, 이게 주일날 이제 각자 다른 교회를 가야 되는 거예요. 이제 아버님은 이제 시골 모교회 장로님께 가셔야 되고, 이제 저도 이제 시내에서 이제 가든 말든 조금 이제 약간은 자유가 있고, 근데 꼭 이제 그 다음에 만나시면은 이제 주보 검사를 하는 거죠. 주보 있냐? 주보 갖고 와라. 이게 뭐 이제 뭐 그 날짜가 다 있으니까 옛날에 그거 갖다 드릴 수도 없잖아요. 그럼 또 이제 안 가면은 또 혼나고, 이제 그런 일들이 저도 아주 많습니다. 근데 정말 그때는 부모님이 아버지가 강요를 하시니까 안 혼나려고 꾸지람 안 들으려고 정말 마지못해서 가서 그냥 뭐 늦게 가서 또 주보 가지고 오고 뭐 이런 일 저도 참 많았어요. 그건 듣는 믿음이에요. 가라, 가라 자꾸 말씀하시는데 그건 듣는데 몸만 가지 마음은 움직이지 않는 그런 일들이 참 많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대학 1학년 때 이제 어떤 모임에서 성경 공부하고 말씀을 듣는 가운데, 그런즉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람과 같으니라. 이 하나님 말씀이 목사님 설교하시는데 그 성경 구절이 하나님 말씀으로 제 귀에 들리더라고요. 제 영혼에 그 말씀이 들리더라고요.
그 전까지는 아버지 말씀이 들렸죠. 뭐예요? 예, 오늘 교회니 주일이니까 교회 가라. 그 말이 들린 거예요. 그래 뭐 어거지로 마지못해 가는 겁니다. 그 말만 들렸어요, 그 전까지는요. 그런데 어느 날 제가 좀 20대가 되고 개인적인 신앙 갈등이 생기고 고민이 생기고 이거 진짜 이게 뭐야 라고 그런 고민이 생기는 가운데 어느 날 하나님 말씀을 듣다가, 설교를 듣다가 그런즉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는 이 로마서 말씀이 하나님 말씀으로 딱 저에게 들리면서 아! 라는 믿음이 생기면서 제 마음의 문이 열리고 구원의 확신이 생기고 그때부터 성경이 이제 하나님 말씀으로 보여지는 그러한 체험을 저 한 것이 지금도 기억이 납니다. 듣는 믿음이 다른 사람들이 전도해서 또 부모님이 교회 가라, 주일이다 강요해서 가는 믿음이라면, 보는 믿음은 자기가 직접 크든 적든 신앙 체험을 하고 하나님이 믿어지고 성경이 정말 믿어지고 예수님 사랑하는 그 마음이 생겨서 일어나는 믿음, 자발적인 믿음, 구원받은 믿음, 정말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그러한 확실한 믿음에 서는 것을 우리는 보는 믿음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보는 믿음이 분명한 사람들은 성경을 보게 돼요. 성경이 읽혀지고 믿어집니다. 그리고 남이 가라고 그래서가 아니라 정말 내 속에 성령님이 역사하기 때문에 내 스스로 예배를 드리고 성경을 보고 그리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게 되고, 심지어 순교의 순간이 온다 할지라도 자기가 분명히 본 게 있으니까 뭐예요? 순교 자리에 나갈 수도 있는 믿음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럼 우리가 어떻게 이 듣는 믿음에서 보는 믿음의 자리로 나갈 수 있겠습니까? 베드로의 경우는 그 당시 2000년 전에 예수님을 육신으로 직접 보셨어요. 육신의 눈으로. 또 변화산에서 직접 예수님 보았습니다. 우리 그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2000년 후잖아요. 지금 시대와 공간이 다르지 않습니까? 오늘 성경 말씀은 그러면 그런 것이 불가능하냐? 아니다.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우리 18절, 19절 말씀 같이 읽어보십니다. 이 소리는 우리가 그의 함께 거룩한 산에 있을 때에 하늘로부터 난 것을 들은 것이라. 또 우리에게는 더 확실한 예언이 있어 어두운 데를 비추는 등불과 같으니 날이 새어 샛별이 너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너희가 이것을 주의하는 것이 옳은지라. 18절 말씀은 그 하늘의 소리를 들은 것은 거룩한 산에 있을 때 된 거다. 변화산의 사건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근데 19절 말씀 보시면은 또 우리에게는 더 확실한 예언이 있다. 더 확실한 예언이 있다. 이것은 어두운 데를 비추는 등불과 같아서 날이 새어 샛별이 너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만들어준다 라고 말씀해요. 우리가 비록 예수님을 직접 육신으로 두 눈으로 보지 못했지만 뭐가 있다고요? 더 확실한 증거가 있다. 더 확실한 예언이 있다. 그게 뭐라고요? 그 다음 말씀 보시면 그것은 곧 성경이다 라고 베드로는 말씀합니다. 베드로와 12사도는 특별한 사람이에요. 예수님 살아계실 때 2000년에 있고 살았던 분들은 특별한 사람들이죠. 그러나 우리는 지금 그 후 시대를 살고 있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베드로처럼 육신의 눈으로 예수님을 뵐 수 없어요. 변화산에 우리도 올라갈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그럼 우리가 예수님을 볼 수 없느냐? 믿을 수 없느냐? 아니다. 더 확실한 예언이 있다. 그게 뭐라고요? 하나님 말씀인 성경이다. 그 다음 말씀 보시면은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인데 어떻게 해요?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기록한 것이다 라고 성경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여러분 조금도 의심하지 않고 100% 믿으십니까? 신뢰하십니까? 그리고 이 성경 말씀에 하나님의 예언이, 하나님의 약속이, 하나님의 능력이 이 성경 속에 다 기록되어 있음을 여러분 정말 믿으십니까? 예수님께서 우리 모든 인류를 향해서, 여러분과 나를 향해서, 우리 아들, 딸들을 향해서 해주고 싶으신 가장 중요한 복음의 말씀이, 생명의 말씀이 이 성경책에 다 기록됐음을 여러분 정말 믿으십니까?
여러분, 정말 그런 믿음을 가지시고 그런 기대를 가지시고 성경을 읽으십니까? 아니면 그냥 뭐 큐티 매일도 하는 어떤 책자들 분량이 있으니까 그냥 하루 일과 하는 것처럼 하십니까? 오늘 베드로는 분명히 말씀합니다. 직접 우리가 변화산에서 예수님을 뵐 수 없고 두 눈으로 직접 뵐 수는 없지만 더 확실한 예언이 있다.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 있다라고 말씀해요. 여러분 다 몇 번은 경험하셨을 겁니다. 영적으로 믿음의 체험을 하신 일이 있으실 거예요. 우리가 이 성경책 볼 때는 그냥 이 성경책이죠. 이 종이에요. 종이책이에요. 근데 우리가 어떤 때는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갈망하는 마음으로 성경책을 읽다 보면은 이 성경책이 기록된 이 말씀이, 활자가 정말 살아있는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을 여러분 몇 번은 경험하신 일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 있으시죠? 여러분 그 말씀이 지금 떠오르십니까? 그때 상황이 지금 리마인드 되십니까? 이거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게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소위 레마라고 하죠. 여러분 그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혹시 그게 희미하다, 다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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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씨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은 조금 고민하셔야 돼요. 적어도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정말 믿는다면 창세기에서 계시록까지 우리가 매일 뭐 한 장을 읽든 한 페이지를 읽든 간에 성경 우리가 꾸준히 읽는 사람들인데 그 가운데 어떤 말씀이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있는 말씀으로 내 마음을 꽝 치든, 내 지성을 확 깨우쳐 주든, 내 마음을 감동시키든, 영의 눈을 활짝 띄워주든, 뭐 이런 일들이 적어도 한 개, 두 개 말씀은 있어야지 성경 읽는 재미가 있다고요. 그래야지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보인다고요. 그 말씀을 통해 예수님을 본다고요. 종교개혁자 칼빈은 성경을 안경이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는 다 영적인 맹인이에요. 저나 여러분이 다 우리 영적 맹인이에요. 맹인은 절대로 볼 수 없어요. 있어도 못 보죠. 우리가 성경이라는 안경을 쓰면 뭔가 보이는 게 있어요.
하나님 말씀이 살아있는 말씀으로 보여요. 하나님이 믿음의 눈으로 보여요. 천국이 믿음의 눈으로 보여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말씀이 정말 복음의 말씀으로, 생명 말씀으로 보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가을입니다. 좋은 책들 많이 읽으시고요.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 생명의 말씀, 성경을 여러분 매일 많이 읽지 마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많이 읽는 것보다는 조금 깊게 읽는 게 훨씬 더 저는 낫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하여튼 한 장을 읽으셔도 천천히 깊게 깊게 생각하며 읽으시면서 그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고 읽혀지고 영의 눈이 띄어지고 그리고 천국이 보이고 하나님 영광이 보여지는 놀라운 은혜가 말씀과 더불어 있어지는 이 계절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